우리가 회원들 중에 서로가 정보를 교환하고 이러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목사님이 전자명함을 가지고 채팅방 우리 알려주는 거를 뭐 그 컴퓨터 이게 없어가지고 못 보여주셔서 오늘은 실질적으로 해주실 수 있다 그래서 인원이 많지 않으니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목사님 모시고 우리가 또 강의 들어보도록 할게요. 요즘은 정보시대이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우리가 또 어, 알려주고 함께 공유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곧 연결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요거, 요거 쓰실
어, 아까 우리 김성래 대표님 말씀대로 일단 알고 나면 사실 전자명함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얼마만큼 우리가 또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또 아까 플랫폼 말씀하셨는데 플랫폼을 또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플랫폼을 어떤 정도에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각자 다르기도 합니다만 우리 또 회원으로 목사님 모셨기 때문에 말씀으로 들었을 때 우리가 굉장히 어, 유익한 정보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게 된 것 같습니까? 네,
어, 네, 화이팅!
지금 핸드폰에서 모든 것이 구현이 되기 때문에 여기 이, 이게 우리 컴퓨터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저 화면이 이제 작동이 되면 어 이제 핸드폰의 내용이 다 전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어, 핸드폰 속으로 명함과 더불어 밑에 이제 여러 카드가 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답게 운동본부 같으면 일 번 카드는 사람답게 운동본부고, 이 번 카드는 나 자신의 카드고, 삼 번 카드는 여기에 이제 강사님이라든지 중요한 분들, 또 다 결국은 여기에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냐면 백 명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카드가. 그래서 어, 이 그냥 작은 명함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데, 에, 이게 열리면, 잠깐만요. 열, 연결을 하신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를 하겠습니다. 이게 로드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왜 중단되는지, 아, 이제 됐군요. <laughs> 그러니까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돼서.
아, 제가 연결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대단한데? 어.
<laughs> 예, 그러니까 제 전화에는 와이파이가 돼 있는데 여기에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돼서 그랬어요.
저는 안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거를 이제 직접 보여드리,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 명함 밑에는 지금 여기 일 번이면 일 번, 이 번이면 이 번, 삼 번이면 삼 번, 그 여러 가지 소개하고 싶은 내용을 에, 올릴 수 있고요. 또 여기에다가 어, 업데이트 기능을 어, 설정을 하면 우리가 손대지 않아도 뉴스에 나오거나 또 유튜브에 새로운 화면이 올라가거나 하면 이쪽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명함인데 이게 이제 통신이 발달이 돼가지고 어, 멀티 홈페이지가 갑니다. 명함 대신. 그것도 에, 멀티 홈페이지입니다. 이거 하나하나가 다 홈페이지니까요. 에, 멀티 홈페이지를 어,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 번호만 알면 내가 원하는 사람들 속으로 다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명함뿐이 아니라 우리 단체 명함도 같이 보낼 수 있고, 또 우리가 전하고 싶은 뭐 우리 박완순 교수님의 강의라든지 또 여러 훌륭한 목사님들이 여기서 그때 강의들을 하셨는데 또 박사님들이 오셔서 좋은 강의를 하셨는데 그런 내용들을 여기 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우리 오늘도 와서 참 기쁨을 느끼는 것은요, 왜 이렇게 기쁨이 없나 했더니 그 개념이 장착이 안 돼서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다른 여러 가지 어디에서 기쁨이 오는가, 기쁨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아는 기쁨만큼 개념이 장착돼서 제대로 어 이렇게 우리가 이해되고 지금까지 알고 있고 경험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로 이렇게 통하는 그 순간이 참 기쁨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이제 전달이 돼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냥 우리 혼자만의 개념 정리만 해도 괜찮겠죠. 그것만으로도 어, 너무 좋은 경지입니다. 그런데 서로 나눠 가지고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 원만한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 사회는 개념도 없고 또 그것을 제대로 전달하는 교육적인 공교육이 다 무너져 있고 제대로 교육하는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소통이 불통의 사회입니다. 다 그, 그래서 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겠나. 이게 참 우리 모두 우리 박완순 교수님이나 또 우리 모두 지도자 되시는 분들은 고민입니다. 걱정입니다.
에, 뭐 교회의 경우는 전도, 전도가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에, 이 소통의 기술을 이 정보과학 혁명이, 그리고 인, 이 지금 이런 플랫폼, 오늘 플랫폼 말씀하셨는데, 아, 플랫폼이 그렇게 연결될 줄 몰랐어요. 너무 그냥 잘 이렇게 쭉 흐르게 명쾌하게 설명해 주셔서 아까 한 세 번, 네 번 얼마나 그 감, 감동을, 감탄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플랫폼이 많이 발달이 돼가지고 에, 쓸데없는 물건 팔려고 하는 것, 뭐 그리고 무슨 뭐 대화하는 것, 막 이런 내용들은 원활하게 교환이 되고 있는데, 정말로 우리가 알아야 할 그 가르침이나 또 개념 정립, 뭐 우리 인성과 어떤 영성을 깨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제대로 지금 전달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람답게 운동처럼 귀한 운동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우리나라에 여러 운동단체가 있지만 정치색을 띠거나 막 어떤 여러 복잡합니다. 그런데 정말 순수하게 정말 어떤 인성 개발을 위해서 또 정말 그 하나님의 뜻이 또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는 취지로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 귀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여러분들을 핸드폰 속에 제가 다 무료로 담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이 사람답게 운동을 전체를 systematic, systematic하게 움직이려고 하면 그분은 뭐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 한 분만 담당하셔서 이걸 하시면 되고, 또는 교수님이라든지 그런 분만 하시면 되고, 돈이 지금 들어가지 않는 우리 대다수 백 명이 됐든 어, 몇백 명이 됐든 에, 이 명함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소상공인들이나 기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에, 마케팅 자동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근데 명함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무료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어, 이 말하자면 이 소통에 이제 플랫폼이 필요한데 여러, 여러 가지 플랫폼이 있겠지만 요거는 명함 플랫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다시 연결을 해 드려가지고 실제로 어, 핸드폰에서 그 보여지는 것들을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엠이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명함 플랫폼인데요. 이 아이엠 플랫폼을 클릭하고 들어가면요, 제 명함이 나옵니다. 먼저. 네, 이렇게 열두 가지 어, 기능이 이 플랫폼, 명함 플랫폼 속에 녹아 들어가고, 처음에는 명함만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마케팅에 활용하기 좋은 그런 도구들이 녹아 들어가서, 그래서 최근에는 챗 지피티, 인공지능까지 녹여 들어가지고, 어, 상당히, 어, 그 소규모로 사업하시는 분은 열 명, 스무 명이 회사를 운영해야 되는 그런 회사 규모의 일을 혼자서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건 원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거고, 우리는 그냥 이걸 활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엠으로 들어가 보면 먼저 열리는 것은 위콘이라 해서 지금 새로 올라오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어, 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요즘에는 지금 선거가 막 이제 출발이 됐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많군요. 어, 그런데 제가 올린 것도 있죠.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벌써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백만이나 됩니다. 회원이 사백만 한 칠십, 사백칠십만 정도 가까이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은 교회 본질 회복 예배운동 본부 이런 걸 제가 올렸던 것이 제가 올린 게 아니라 제 명함에 올리면 여기 자동으로 올라가서, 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뭐 비즈니스 선교란 뭐냐 하는 뭐 이런 것들, 네, 그런 내용들을, 어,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제 명함으로 가겠습니다. 제 명함으로 가면 제가 이제 소개돼 있고 대표적인 사진 세 장이 예, 이렇게 소개됩니다. 비즈니스 선교에 대한. 그리고 그 밑에 가면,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홈페이지들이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도와드리는 회사도 있고 병원도 있고 또 제가 가입한 단체도 있고 여러 사람들 또 개인도 있습니다. 그럼 그, 그분들 중에서, 어, 이제 제가 아이엠 비즈미션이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번 카드로 돼 있어요. 제 명함이니까. 그리고, 어, 자동 홍보, 생성 에이아이 교육, 제, 그 챗 지피티 교육, 그리고 챗 지피티로 활용한 파이썬 교육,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 번 카드로 들어와 있고, 에, 제가 이제, 에, 외항 선교사입니다. 외항 선교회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네.
아, 저분이 누구예요?
네?
저분이 누구예요?
저, 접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어, 그런데, 에, 아니, 제 명함이니까 먼저 이제 제 얼굴, 그 다음에 제가 선교사 파송 받을 때 사진이고, 송도에서 그 외항선교회 그 지부를 할 때 그 사진이 나왔습니다.
음. 음.
화면이 안 나오네요.
음, 그렇군요.
디스플레이.
왜 끊겼을까요?
아, 이거 접촉 불량. 이런 거 세게, 세게 줘야, 아, 이게 안 주면 교수님들이 이게.
네, 됐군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 하면은
그래서 이제, 에, 우선 뭐 저는 그
절대 접촉 불량 안 나옵니다, 이제.
<laughs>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사람답게 살기 운동 연합하면 에, 우리 본부장님 사진과 또 이게 저절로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창립총회 사진과 에, 우리 박완순 교수님 대표 강사 지금님이시니까 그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소개를 밑에 해야 되는데 아직 많이 못했습니다. 제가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자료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반면에 박완순 교수님의 경우는 어, 이제 개인 명함을 또 박완순 티비라고 가지고 계시니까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그 대표 사진이 이게 어떤 제가 편집한 건 아니고요. 인공지능이 챗지피티가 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좀 정치 성향이나 이런 걸 또는 중요도를 좀 판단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다행히 이제 우리 박완순 교수님은 어, 유튜브에 박완순 티비에 유튜브 영상을 좋은 걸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오, 어, 쉰다섯 개, 지금 한 육십 개 가까운 영상을 가지고 계세요. 거기에서. 그래서 그 중에 삼십 개를 골라가지고 예, 쭉 그, 이렇게 올렸습니다. 근데 어떤 게 중요한지는 다 들어봐야 하는 건데, 예, 다음 페이지 열면 또 다음 내용이 있고, 이거는 이제 본인께서 이 명함을 이제 관리하실 때 이제, 어, 우선순위로 올리실 것을 올리신다든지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어, 무슨 종이로 명함을 주는 것은 조금 작은 정보밖에 전달 못하지만, 어, 우리가 전하고 싶은 내용을 충분히 이렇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 우리 단체 것까지도 같이, 그러니까 국민운동 차원에서 애국운동 하시는 분들도 이걸 활용하시면 좋은데, 에, 또 이제 어떤 면에서는 그거는, 그분은 그분들대로 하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이 방법을 통해서 좀 빠른 속도로 에, 여러분들이 확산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 선거운동 열풍이 불기 시작했는데 이걸 왜 하느냐? 우리 목사님들은 원래 정치나 선거운동은 너무 민감하고 얘기하면 교회가 분열되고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거부, 회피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 내년 사월 총선을 생각해 볼 때 어느 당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자기들이 이백 석을 차지해 버린다면 지금도 문 닫아놓고 자기들끼리 법을 정해서 마음대로 시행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야, 이거 정말 내년 사월 선거를 우리가 잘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우리 그냥 보고 있어야 되느냐? 기도만 하고. 어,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우리 목사님들이 본인이 그 후원하는 분들에게 그 좀 물밑에서라도 공개적으로는 우리가 정치 활동을 하는 게 어렵지만 이런 솔루션을 전해드림으로써 이거는 시스템, 솔루션이 일을 합니다. 인공지능이 막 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잠자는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에도 우리 돈 벌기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것이 막 소리 없이 퍼져나갑니다. 그러면 예전에 우리가 입소문으로 이렇게 하는, 어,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예, 전 국민에게 이렇게 인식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명함을 그 이제 실제 예를 지난번에 못 보여드렸는데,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했고요. 이 명함을 열어보면, 예, 저희 그 보시면 이제 제가 이 사실은 가지고 있는 카드가, 아, 열리면 여러분들에게 이것만 보여집니다만 열리면 이렇게 많습니다. 예, 도와드리는 것, 또 단체들 뭐 이런 데들을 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많은 게 아닙니다. 우리 사람답게 운동에서도 여기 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카드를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전혀 여러분들 비용이 안 듭니다. 다 만들어 드리고 이 모든 분들에게 한꺼번에 같은 생각으로 같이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사업하는 사람들이 장사하려고 마케팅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려고 그래서 저절로 수익이 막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려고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는 선한 의도로 사용하는 거죠. 인성교육에, 그리고 또 이 전 국민 어떤 운동 차원에서, 그리고 복음을 여기다 실는 겁니다. 저는 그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전하게 됐는데 복음을 직접으로 뭐 예수 천, 천당, 뭐 불신 지옥 이렇게 얘기해서는 요즘에 전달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분들 전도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간접적으로 좋은 내용들, 미담, 사례들, 또 이런 운동, 이런 귀한 가르침들 이거 탑재해가지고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이거 감명받았어. 이 요거 한번 내가 보내줄 테니까 한번 봐봐. 그렇게 하면 그분이 에, 바빠서 못 볼 수도 있지만 볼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리고 그분들이 이 답게 운동에도 나오고 또 같이 우리가 이런 뜻있는 일에 동참한다면 에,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없겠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에 필요한 사람들을 통해서 필요한 도구도 또 주신다. 예. 그러니까 그런 믿음으로 저희 여러분들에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 제가 이제 전화번호를, 제 전화번호를 이따 알려드릴 테니까 글로 전화를 하시면 제가 전화를 안 받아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음, 어, 에, 우리 오늘 아침에 김동경 목사님께 제가 문, 이제 문자를 띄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오늘 형님이 파킨슨병 환자신데 어, 병원에 가는 걸 좀 도와달라 그러셔서 그걸 도와드리고 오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한 삼십 분, 사십 분 늦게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어, 늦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더니 김동경 목사님이 전화를 받으셨죠? 아, 아, 저기 문자를 받으셨는데 그 문자를 받자 뭐가 왔죠?
예. 아, 명함이 이렇게 왔습니다.
네, 제 명함이 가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우리가 원하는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들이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지 못해도 저한테 여러분이 이름하고 문자를 보내시면, 지난주에는 그게 안 됐었습니다. 이상하게 안 된다는 걸 몰랐어요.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그 저한테 문자가 와도 콜백이 안 되게 어딘가가 막혀 있었어요. 그걸 몰랐는데 지금 오늘 어, 어제 발견해서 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하시거나 전화를 하시면 에, 답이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받지 않아도 저하고 통화하셔도 되고 또는 저한테 문자를 주셔도 되고 그렇지 않아도 콜백이라 해서 안내 문자가 갑니다. 그러면 제 명함이 열립니다. 아까 열렸던. 그럼 그 명함에 지금 또 보여지면 좋겠는데 이게 이상하게. 음. 이 지금 이게 제 명함이 이렇게 갔을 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올리시면은 예컨대 뭐 이런 명함이 갔다고 합시다. 그럼 올리시면 요 밑에 올라가면서 예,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여기에 표시가 되게 돼 있는데 회원 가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무료로 명함을 자기가 만들 수 있습니다. 회원의 가입. 왜냐하면 여러분들 명함을 만들려면 여러분 이름을 알아야 되고 전화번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사진이 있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올리려면 사진하고 자료가 있어야 돼요. 없는 자료를 제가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 자료가 없으신 분들, 저한테 자료를 안 보내주신 분들 명함을 만들려면 일주일, 이주일도 걸립니다. 그래야 차, 뭐 찾아보고 그래도 없으면 간단한 명함밖에 못 만들어 드립니다. 그런데 에, 이 여러분들이 직접 자기 핸드폰 속에는 여러 사진이 있고 자료가 있을 거거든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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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실 수 있도록 에, 이 지금 지금 이제 식사 시간이 지금 초과돼서 지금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에, 그 보내시면 어, 제가 바로 콜백으로 해가지고 에, 직접 하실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는 제가 손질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고칩니다. 저렇게 고칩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그 명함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 에, 지난주, 어, 그 지난주 사이에는 이 주간은 너무 바빴습니다. 지금 총선도 막 출발이 된 데다가 사람들이 막 수백 명이 이걸 보내주시니까 제가 만들어 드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지난번 박완순 교수님 만드실 때까지, 그 하실 때까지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 어, 그 다음에 분들은 조금 지금 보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많이 나오셨으면, 에, 직접 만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더 좋게 만들어 드리는 것을 이렇게 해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에, 이제 많이 안 나오셨어도 앞으로 지금 시, 지금은 오늘은 마치고요. 앞으로 많이 안 나오셨어도 그때그때 뭐 열 명이든 다섯 명이든 그 만들어서 하실 수 있도록 이 과정이 끝난 다음에 식사 시간 후에 필요한 분들이 남아서 요걸 좀 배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따가 식사 시간 끝나고 이제 먼저 가실 분들은 가시고 필요한 분들은 남아서 좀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